네, 이번 시간 여러분 많이 하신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들 반도 안 했다는 거 아시고, 자, 계속해서 가보죠. 자, 볼감자입니다. 볼감자는 말이죠. 신하가, 신하가 사람들과 모여서, 이게 점이지만 이렇게 한자로 쓰셔야 됩니다. 사람들과 모여서 그릇을 본다 해서 볼감자입니다. 볼감자. 자, 그래서 볼감자는 요 글자와 합쳐집니다. 자, 여러분들 집안에서 제사를 지내기 전에 잠깐 살핀다, 살필 찰자. 그래서 감찰이 되죠. 감찰. 자, 그 다음에 거울 감자입니다. 자, 신하가 말이죠. 사람들과 모여서 그릇을 보는데 그 그릇이 없어 생긴 것이 새로 만든 거울과 같다. 그래서 거울 감자입니다. 거울 감자. 거울 감자는 무엇을 보다 라는 뜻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먼 곳에서 온 말이 오히려 좋아서 제물로서 상을 주었다. 상줄상자. 상줄상자도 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상하다. 감상하다 되겠습니다. 감상하다. 그리고 집안에서 발둘 곳을 정해놓는다. 정할 정자 쓰시면은 감정하다. 가격 따위를 매기는 일이죠. 감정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쪽남자. 쪽은 남색을 추출할 수 있는 풀을 뜻합니다. 쪽풀이라고 하죠. 자, 바로 풀이 들어갈게요. 자, 신하와 사람이 모여서 그릇을 보는데 그 빛깔이 쪽풀색이다. 그래서 풀, 아, no no no, 쪽 남자입니다. 쪽남자. 자, 쪽남자에다가 여러분들 부수표에 나와 있는 빛색자 넣으시면은 남색, 남색, 여러분 좋아하시는 색깔, 남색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칠 남자입니다. 넘칠 남자는 자, 신하와 사람이 모여서 그릇을 보는, 보다가 거기다 물을 한번 부어봤어요. 그러니까 넘쳤다. 그래서 넘칠 남자입니다. 넘칠 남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부수표에 있는 쓸용자를 더하면은 남용, 약물 오남용 할 때 남용이 되는 겁니다. 자, 넘칠 남자 아시고요. 자, 볼남자입니다. 이 볼남자는 볼감자와 다르게 두루 본다, 두리번거리면서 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관람, 유람선 할 때 쓰죠. 자, 신하가, 신하가 사람들과 모여서 이게 다 들어갑니다. 자, 그릇을 보는데 어떻게 본다? 자, 한 번 더 보죠. 두루 본다. 그래서 볼남자, 볼남자입니다. 보고 한 번 더 보고, 그래서 볼남자. 자, 소금염자입니다. 소금염자는요, 좀 어렵게 생겼지만 풀이해보면 또 쉬운 글자입니다. 자, 신하와, 신하와, 자, 사람이 모여서 말이죠. 점집에 갑니다. 점집에 가서 중요한 말을, 자, 당구장 표시 땡땡땡땡, 중요한 말을 듣게 됩니다. 중요한 말, 말하다 들어가죠. 중요한 말을 듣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그 그릇에 담긴 것은 소금이다. 그래서 소금 염자. 소금 염자는 이것이 부수입니다. 이게 부수인데 부수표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 왜 안 나와 있느냐? 이거 한 번 나오거든요. 한 번 나오는 건데 여러분들 초반에 외우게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부수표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런 게 몇 가지 있으니까요. 이제 그것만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 소금 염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신하와 신하와 사람이 모여서 그릇을 보다가 그것을 가지고 바다로 나갔습니다. 뭘 타고? 배를 타고 나갑니다. 배주자 부수죠? 배를 타고 나가는데 어떤 배냐? 큰 배입니다. 그래서 큰 배 함자. 전함할 때 쓰죠? 큰 배 함자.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복습할게요. 자, 신하와 사람이 모여서 그릇을 본다 해서 볼감자. 자, 신하와 사람이 모여서 그릇을 보는데 그 그릇이 새로 만든 거울처럼 생겼다. 옛날에 구리로 만들었죠, 거울을. 그래서 거울 감자. 자, 신하와 사람들이 그릇을 보는데 그 색깔이 쪽풀색이다. 그래서 쪽남자 되겠습니다. 자, 신하와 사람들이 그걸 보다가 모여서 그것을 보다가 물을 한번 부어봤더니 물이 넘쳤다. 그래서 넘칠 남자, 넘칠 남자 되겠습니다. 자, 신하와 사람들이 모여서 그릇을 보는데 볼견자가 하나 더 있어서 또 본다. 그래서 볼람자입니다. 볼람입니다. 볼람. 자, 그 다음에 신하와 사람, 사람이, 자, 사람이 점을 치러 갔습니다. 점을 치러 갔는데 중요한 말을 해주죠. 여러분들 이해를 위해서 한번 더 쓸게요. 크게 쓸게요. 자, 신하와 사람이 점을 치러 갔는데 중요한 것을 말해주죠. 말해줍니다. 그릇에는 소금이 있다. 그래서 소금 염자, 소금 염자입니다. 자, 신하와 사람이 그릇을 보다가 배를 타고 나갑니다. 어떤 배? 큰 배죠. 그래서 큰 배 함자입니다. 자, 다음 이야기 또 넘어갈게요.